한 번 더. 자, 가겠습니다. 자, 뽑겠습니다.
이 뽑는 게 긴장되네. 수현님 생일 축하드려요. 질문 하나. 수현님에게 팬이란 무엇인지, 팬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.
자, 어느 분이시죠?
한 1년 정도 열심히 이제 활동을 하다가 번아웃 같이 좀 심하게 왔었어요. 다 이제 열정도 고갈되고 내가 이제 뭘 해도 나는 안 되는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한 1년 동안 쉬면서 다른 일을 하면서 이제 음악을 좀 멀리했던 시기가 있었는데, 이 불타는트롯맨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나는 이제 노래를 접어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사실 이 불타는 트롯맨을 나오게 됐어요. 근데 그 당시에 무대 처음 올라갔을 때 예심 때 제가 무심세월을 불렀었는데 그때 당시 저를 이제 알아주셨던, 아직까지도 기억해 주시던 그런 팬분들이 그 현장에서 이제 이름을 불러주시고 용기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참 내가 이기적이고 어리석은 생각이었구나. 이 기다려주시는 팬분들도 많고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내가 이 자리에서 이제 노래할 수 있고 활동할 수 있는 건 다 우리 팬분들께서 다 만들어주신 자리인데 그걸 나 혼자 그냥 떠나려고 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가수나 뭐 연예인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팬들이 없으면 사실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한마디 딱 그냥 정의하고 싶어요. 가수로서 여러분들은 저한테 영감이다. 뮤즈가 되는 것 같아요. 노래할 수 있는 영향을 많이 받고 영감을 많이 받고, 그래서 뭐 당연한 소리죠. 엄청나게 소중합니다. 네.
자, 오늘 엄청난 추억을 가져갑니다.
아이, 부끄러워.